안녕하세요. 법무법인동광 민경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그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 일명 좀 줄여서 카촬죄라고 하죠. 관련된 메일이 들어와서 이에 대한 답변을 드려보겠습니다. 카촬죄는 일상에서 정말 흔히 일어날 수 있는 범죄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은 유형 중에 하나가 이 카촬죄거든요. 그 카촬죄에서 오늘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많은 궁금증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니까 좀 관심이 있는 분들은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상담 내용은 이렇습니다. 노을이 멋져서 풍경을 찍고 있었는데 당시 어떤 여성분이 노출이 심한 의상을 입고 있었고 그분의 어깨랑 다리 쪽이 함께 촬영이 되었어요.
음. 예. 음.
솔직히 저는 제대로 인식도 못하고 있었는데 이로 인해 경찰 조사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경찰에게 사진을 보여주면서 우연히 찍힌 거라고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들어주질 않는데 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음.
라고 의뢰인께서 메일을 보내주셨어요.
음.
변호사님, 어깨는 언뜻 생각하기에는 성적 수치심을 유발할 만한 신체인지 조금 의문이 드는데요. 어깨를 쓰다듬거나 하면 강제추행이 성립될 것 같긴 한데 어깨는 성적 욕망이나 수치심을 유발하는 신체 부위라고 볼 수가 있을까요?
같은 신체 부위라도 성적 욕망이나 수치심을 유발할 만한 여부는 당시 상황과 시대에 따라서 판단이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그냥 지나가던 행위를 찍었다고 하면은 아직까지는 이걸 카촬죄로 가지는 않아요. 하지만 그러면 이제 수영장에서 어떻게 할 거예요? 내 파트너만 찍어야 되는데 옆에 있는 사람 다 찍힌단 말이에요. 이걸 가지고 문제가 되진 않겠지만 문제 삼으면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카촬죄가 어떻게 보면 우리가 너무나 휴대폰이 이제 확산되면서 예전보다 훨씬 카메라를 이용해서 찍는 경우가 많아지거든요. 내가 찍고자 하는 대상 옆에 묻어날 수도 있는 거고 형사사건으로 비화될 수 있는 어떤 가능성이 커졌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는 사실 너무나 쉽게 발생할 수 있는 범죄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불법 촬영을 했다는 오해를 받지 않으려면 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촬영하는 것 같은 오인을 줄 수 있는 포즈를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괜히 나 찍는 거 아니야? 신고 들어가면은 안 찍었다 하더라도 문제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카메라를 들고 있을 때는 그냥 들고 있거나 그래야지 뭐 이렇게 찍는 모습으로 들고 있는 거는 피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카메라를 촬영하지 않는다고 요즘 케이스에서 이렇게 카메라를 막아주는 기능이 있는 케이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해받지 않으려면 그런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아요. 그래서 가급적 휴대폰을 들고 있다고 하면 자기가 보고 있는 형태로만 해야지 오해받을 수 있는 행동을 안 하는 것 자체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뭔가 신고가 되고 고소가 돼서 디지털 포렌식 절차까지 왔다면 이 절차는 무조건 응하는 게 좋을까요?
음.
디지털 포렌식에 저는 의뢰인들이 왔을 때 가급적 응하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냥 내가 카메라로 이걸 찍은 상황이 문제가 돼서 수사가 됐다고 할지 모르지만 카메라를 디지털 포렌식을 할 경우에는 그것만 보는 게 아니에요. 수사기관에서는 전부를 다 보게 되거든. 카톡 내용도 그렇고 갤러리도 그렇고 옛날에 지운 사진도 그렇고, 포렌식 하면 지웠던 사진도 복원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뭐가 문제되는지는 포렌식에서 참여해야 그 문제되는 사진에 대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가급적 사건화되고 카메라 포렌식이 들어간 상황에서는 포렌식에 참여할 것을 권유해드리고 있어요.
최근 부산에 롯데월드가 새로 개장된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아니요. 근데 이곳에서 치마를 입고 놀이기구 타는 여성만 골라서 그 모습을 촬영하는 남성이 있다는 주장이 제기가 됐다고 합니다. 수사 결과 지인을 촬영해주던 남성분이 오해를 받은 사건이었는데요. 이렇게 오해를 받게 된다면 어떻게 억울함을 풀어가는 게 좋을까요?
일단 그 지인분이 증언을 해주셔야죠. 내가 저 양반은 다른 사람을 찍고 있는 게 아니라 자기를 찍고 있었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고, 현장에서 갤러리를 보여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뭐 내 지인을 찍고 있는데 그 옆에 있는 사람이 찍혔다고 하면은 그건 죄송하다, 당신을 찍으려고 했던 건 아니니까 오해 풀고 지인이 찍힌 사진에 대해서는 삭제를 하겠다. 앞에서 보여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굉장히 저한테 요즘 문의가 많이 오는 영역이 카메라 등 이용 촬영이에요. 정말로 사진을 찍고 싶다고 하면은 철저하게 상대방의 동의를 받고 사진을 찍고, 그리고 그게 우연치 않게 외부에 유출되는 일이 없도록 각별한 주의를 하는 것이 필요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또 언제든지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은 제가 이 답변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좀 구독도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좀 눌러주셔가지고 저한테 응원도 좀 해주시고 질문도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다음 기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